오늘만큼은 살림 제쳐두고 나에게 휴식을 주고 싶을 때가 있잖아요. 오로지 나를 위해 내가 편하기 위한 살림템으로 갖추면 삶이 윤택해집니다. 끝까지 보시고 편안한 살림하세요. 집밥 고민을 확 줄여줄 아이템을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이 귀여운 삼각김밥 육구 틀인데요. 요즘 바쁜 일상에서 간편하고 맛있는 집밥 해놓기 어렵죠. 근데 이 틀 하나로 매번 특별한 간편식과 간식을 손쉽게 준비할 수 있어요. 더 이상 김밥 만드는데 시간 낭비하지 마세요. 한 번에 6개의 삼각김밥을 만들 수 있는 구조라 가족 도시락, 아이들 간식까지 빠르게 해결 가능해요. BPA free 소재로 안전하고 내구성이 좋아 오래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에요. 사용 방법도 정말 간단한데요. 밥과 속재료를 넣고 꾹 눌러주기만 하면 돼요. 집에 남는 반찬 있죠? 저는 멸치볶음이랑 진미채로 만들어 봤는데요. 참기름과 소금으로 간을 하고 밥에 김 부셔서 넣고 중간에 반찬 넣어주시면 엄청 간편해요. 참치 마요 김밥도 만들어 봤는데요. 참치에 마요네즈, 후추 넣고 안에 듬뿍 넣어주시면 진짜 맛있어요. 밥에 간은 소금, 참기름으로 해주시면 돼요. 볶음밥도 삼각김밥으로 만들어서 아침에 하나씩 꺼내 먹기 좋고요. 꿀팁은 이 틀을 닫기 전에 밥을 촘촘하게 눌러주시면 모양이 완벽하게 잡혀서 흐트러질 걱정이 없고 손에 밥알이 묻지 않아 깔끔해요. 그리고 밥에 찰기가 좀 있으면 더 잘 뭉쳐져서 좋아요. 밥이 푸석하면 이렇게 흐트러져 버려요. 밥을 질게 해주시면 좋아요. 너무 간편해서 저 같은 요리 초보도 쉽게 따라할 수 있어요. 이렇게 예쁘고 다양한 삼각김밥, 원하는 재료로 매번 새로운 맛을 시도할 수 있어서 재미도 있고 집에서 만드는 만큼 신선한 재료를 사용할 수 있어 건강에도 좋아요. 간편하게 준비한 삼각김밥으로 아이들도 든든한 간식을 즐길 수 있답니다. 분리가 쉽고 세척도 간편해서 관리 또한 정말 편해요. 빨간 양념의 경우 설거지 하실 때 베이킹소다와 주방세제로 해주시면 이렇게 깨끗하게 잘 씻기니 참고하세요. 빠르고 간편하게 맛과 건강을 모두 챙기는 필수템이고 이 틀만 있으면 온 가족이 먹을 삼각김밥을 수십 번은 만들 수 있으니 추천드려요. 깨를 갈아서 먹으면 고소한 맛이 배가 되어 음식에 풍미를 더해주는 거 아시죠? 이 제품의 경우 깨갈이인데요. 150ml의 딱 좋은 사이즈로 소분해서 사용하기 좋고 특별히 만든 그라인더로 깨를 쉽게 갈아서 바로 사용할 수 있어요. 위에 뚜껑 부분은 스테인리스 소재고 깨갈이 날은 세라믹으로 이 레버를 돌려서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 이 뚜껑 부분을 돌리면 쉽게 갈리고 고소하게 바로 드실 수 있어요. 많은 양이 한 번에 갈리지 않기 때문에 소량씩 갈아서 드시기 좋은 제품이고 이 부분에 남은 깨는 이런 조그만 솔로 탁탁 털고 뚜껑 닫아주면 위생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깨갈이로 사용하지 않을 시 천일염 등 소금을 넣어서 사용도 가능해요. 나물 무치거나 반찬 하실 때 이 제품으로 깨갈아서 고소하게 드셔보세요. 따뜻한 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아시죠? 그런데 매번 물을 다시 데우는 것도 번거롭고 주전자 안쪽이 잘 안 보이면 청결 관리도 힘든데요. 그런 불편함을 완벽하게 해결할 수 있는 전기포트 가져왔어요. 이 포트는 1.5리터의 용량의 투명한 유리 덕분에 내부를 쉽게 확인할 수 있어 물때나 이물질 없이 항상 깨끗하게 관리할 수 있습니다. 40도에서 100도까지 다양한 온도 설정이 가능해서 커피, 차, 유아용 분유 등 원하는 온도로 끓일 수 있어 활용도가 높아요. 물이 끓는 과정에서 이 LED가 켜져 주방을 은은하게 해주고 상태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어 편리합니다. 빠르게 물을 끓이는 고출력 기능으로 시간 절약이 필요할 때 특히 유용하고요. 한번 끓인 물을 오랜 시간 따뜻하게 유지할 수 있어 바쁜 와중에 다시 물을 끓이지 않고도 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아침에 물을 한번 끓여 놓으면 온도 유지 기능으로 하루 종일 따뜻하게 유지되니까 항상 따뜻하게 물을 마실 수 있고요. 저는 주로 이 보리차 많이 먹는데요. 이 제품의 경우 국산 유기농 발아보리로 보리 자체의 맛이 깔끔하고 깊고 진한 구수함이 느껴져요. 보리차를 살짝 따뜻하게 해서 아침에 마시면 속이 편안해지는 느낌이라 좋아요. 여러 가지 차 종류들이 있지만 호불호 없이 끓여 먹을 수 있는 게 보리차예요. 혹시 찌꺼기나 가루들이 있을까봐 이 다시팩에 한번 끓일 양만큼 소분해서 두는데요. 이렇게 두시면 간편하게 이 포트에 통 넣어서 물 끓이시면 진짜 간편해요. 끓여놓기 귀찮고 매번 적당히 따뜻한 물 먹기 힘든데 이 전기포트로 몸에 좋은 차 끓여두고 따끈하게 수시로 드셔보세요. 주방에서 설거지 후 부피 큰 냄비 건조할 때 번거롭고 공간 차지 많이 하죠? 불편함을 해결해 줄 수 있는 제품 가져왔어요. 바로 실리콘 드라잉 매트인데요. 100% 식품용 실리콘으로 만들어져 안전하고 내구성이 뛰어납니다. 고온에도 견딜 수 있어서 뜨거운 냄비나 후라이팬을 올려놓아도 거뜬하고요. 더러워졌을 때 열탕 소독도 언제든 가능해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매트의 경우 이 볼록 튀어나온 부분에 그릇이나 냄비가 걸쳐져서 안쪽에 물기가 남아있지 않고 건조가 잘 되고 미끄럼 방지 처리 또한 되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설거지거리 많을 때 식기건조대에 막 쌓아두지 마시고 이 매트만 깔아주세요. 큰 냄비도 엎어놓기 좋고 채소 손질할 때도 올려놓기 좋답니다. 과일을 씻어서 말릴 때도 좋고 설거지한 그릇들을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어요.
심지어 뜨거운 냄비를 식히는 받침대로도 활용 가능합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매력적인 건 접이식 디자인입니다. 사용하지 않을 때는 쏙 접어서 수납장에 넣어두면 공간 차지가 거의 없어요. 하지만 펼치면 놀랍게도 싱크대 위를 완벽하게 활용할 수 있는 크기가 됩니다. 컬러도 잘 어울리는 색상을 선택할 수 있어요. 그레이, 핑크 등 취향대로 고르세요. 세척도 정말 간단한데요. 물로 헹구기만 해도 되고 식기세척기에 넣어도 변형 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실리콘 소재라 별도 관리 없이 편하게 막 사용하기 좋고요. 이렇게 실용적이고 혁신적인 주방 필수품인 실리콘 드라잉 매트 한번 눈여겨봐주세요. 편리함과 위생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스마트한 전자식 자동 변기 세정제예요. 화장실 청소 다들 귀찮으셨죠? 이 제품으로 이제 청소 부담 해결하세요. 이 변기 세정제는 그냥 변기에 넣어두기만 하면 알아서 깨끗하게 세정해주고 세균 번식까지 막아줍니다. 설치 방법은 간단해요. 변기 수조에 퐁당 넣고 전원만 꽂아주면 끝이에요. 전기로 수돗물을 분해하여 살균수를 제조해 자동으로 변기를 99.9% 살균해요. 물 온도를 감지하는 스마트 센서 덕분에 여름에는 짧게, 겨울에는 길게 살균수 제조 주기를 조절해 낭비하지 않고 사용할 수 있어요. 한번 설치하면 무려 12개월, 약 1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교체 주기가 길어서 매번 관리할 필요가 없이 정말 편리해요. 제대로 된 제품 구입하면 만족하고 오래오래 쓰잖아요. 그만큼 물때나 곰팡이도 어느 정도 예방이 돼서 변기 청소 주기도 길어져서 시간 절약은 덤이에요. 또한 화장실 냄새까지 잡아주는 강력한 탈취 기능이 있어요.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소형 디자인의 다양한 변기에 쉽게 설치할 수 있고요. 늘 깨끗하고 쾌적한 화장실을 원하시는 분께 이 제품 강력 추천드려요. 집안 청소에 혁신을 가져다줄 스프레이 밀대 걸레 세트인데요. 이 제품의 구성은 먼저 밀대걸레 본체에 극세사 패드가 무려 5개나 포함되어 있어요. 이 제품은 별도로 걸레를 빨지 않아도 간편하게 청소가 가능한데요. 이 부분에 물통이 달려있고 스프레이 기능 덕분에 청소할 때마다 걸레를 빨아줄 필요 없이 밀대만으로 원하는 곳에 촉촉하게 뿌려 청소할 수 있어요. 이곳저곳 청소한 후 패드는 세탁해 주시면 됩니다. 밀대봉 자체가 가볍고 손잡이 그립감이 좋아 편하게 사용할 수 있고 특히 극세사 패드는 먼지와 오염을 강력하게 잡아내고 세탁 후 재사용이 가능해 경제적이기까지 합니다. 기존의 걸레는 힘줘서 빡빡 닦아야 했는데 이 밀대 걸레는 손잡이 부분을 지그시 잡고 쓱쓱 문질러 주기만 하면 바닥이 깨끗하게 청소가 됩니다. 한번 구매로 청소 시간을 절약하고 바닥을 뽀득하게 만드는 스프레이 밀대걸레 세트, 무엇보다 가성비 있어 주변에도 정말 추천하고 싶은 제품이라 소개해드려요. 이번 기회에 한번 써보시고 바닥 청소 편하게 해보세요.
주방 하부장 정리하다 보면 깊숙이 박힌 물건 찾기 어렵고 지저분해지기 쉬운데요. 이 선반 하나로 그 고민을 싹 해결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슬라이딩 기능이 있어서 선반을 앞으로 쭉 끌어당기기만 하면 깊은 곳까지 보이니까 물건 찾기가 정말 쉬워요. 그리고 또 가장 큰 장점은 수납 공간에 맞게 길이 조절이 가능하단 거예요. 정리할 공간에 맞게 좁게 또는 넓게 조절해서 사용할 수 있고 바닥 레일에 테이프를 떼서 붙여주면 고정이 잘 됩니다. 설치도 간단해서 싱크대 아래 손쉽게 넣을 수 있어요. 저는 양념장 정리했는데요. 튼튼해서 냄비, 후라이팬 같은 무거운 것도 문제없고요. 이 제품을 사용하는 분들이 특히 만족하는 이유는 공간 활용도가 높다는 점이에요. 기존에 사용하던 공간보다 훨씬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어서 주방이 깔끔하게 정리됩니다. 활용 팁 하나 드리자면 넘어지기 쉬운 이런 양념병들은 별도로 바구니에 담아서 정리해주시면 선반을 꺼낼 때 넘어지지 않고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기존에 쪼그려 앉아서 양념을 찾고 꺼냈는데 이젠 선반만 꺼내서 필요한 양념만 쏙쏙 꺼내 쓰시면 요리할 때 정말 편리해진답니다. 이렇게 작은 변화만으로도 주방이 더 넓고 깔끔하게 느껴질 거예요. 이 선반의 경우 길이 조절이 안 되는 선반인데요. 비교해봤어요. 이쪽은 길이 조절이 되고 이쪽은 길이 조절이 안 되는 선반이에요. 길이 조절이 안 되는 선반도 튼튼해서 수납 공간에만 맞다면 가격도 더 저렴하고 선택하기 좋아요. 저는 이 선반은 위칸에 소분해서 쓰는 양념류 보관하려고 부착해줬어요. 서랍형 선반으로 정리했더니 필요할 때 꺼내 쓰기 편리하고 깔끔해졌어요. 정리 미뤄뒀던 공간 있으시면 이 슬라이딩 선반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보세요. 이 제품의 경우 슬림 수납 선반인데요. 주방 하부장 공간이 부족하거나 효율적으로 쓰고 싶으신 분들께 이 제품 정말 강추입니다. 두 개가 세트로 구성되어 있어 작은 용품들을 각각 나눠 수납할 수 있고 좁은 공간에도 잘 맞아 깔끔하고 정돈된 느낌을 줍니다. 설치도 쉽고 무거운 주방용품을 넣어도 튼튼하게 지지해주는 내구성 덕에 인기가 많아요. 사용 팁으로는 무거운 오일병들을 세워놓고 보관하기 좋은 사이즈이고 하나는 소분해 놓은 양념 봉지들을 넣어서 정리하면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깊이가 깊고 쭉 길게 되어 있어 안쪽 깊은 곳까지도 수납 활용을 할 수가 있고 이 받침대가 바스켓을 잘 지지해줘서 앞으로 쏠리지 않게 사용할 수 있고요. 바스켓이 부드럽게 슬라이딩 되어 나와 안정적으로 사용이 가능해요. 은은한 베이지 톤으로 어디든 잘 어울리고 두 개 세트 구성이라 싱크대 아래 공간을 정말 제대로 쓸 수 있게 됩니다. 이 수납장 하나로 주방을 더 넓고 쾌적하게 만들어 보세요. 이 제품은 지금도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데요. 정말 편리하고 유용한 제품이라 소개해드려요. 이 용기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두 가지 방식이라는 점이에요. 스프레이 모드와 붓는형 두 가지로 전환할 수 있어서 상황에 맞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계란 프라이를 할 때는 스프레이 모드로 사용하고 튀김류를 할 때는 붓는형을 사용하면 됩니다. 이 손잡이가 있어 잡고 쓸 때도 편리해요.
용기는 유리 소재라 착색이나 냄새 배임이 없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제품의 또 다른 장점은 분사가 골고루 된다는 점이에요. 물을 넣고 뿌려봤는데 골고루 분사가 되었고 몇 번의 분사만으로 후라이팬을 코팅시켜 줄 수 있답니다. 후라이팬 외에 에어프라이기에도 오일 뿌린 후 조리하면 딱이에요. 세척도 정말 쉬워요. 오일이 당기는 부분은 유리로 되어 있어 세제 후 간단히 씻어내면 깨끗해지니까 관리하기도 수월합니다. 아직도 불편하게 일반 오일병 사용하시면 다양한 장점을 가진 오일 스프레이 제품 꼭 추천드려요. 획기적이고 실용적인 테이프 클리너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직접 써보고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점은 매일 머리카락이나 먼지 청소하기 편하고 가성비도 좋아 부담 없이 사용하기 좋았던 점이에요. 청소를 깨끗하게 해도 머리카락이나 일상 먼지는 계속 날리고 쌓이잖아요. 그럴 때 이 제품 가까이 두고 바로바로 굴려주면 깔끔해요. 또한 이 제품 추천드리는 이유는 바로 이 길이 조절인데요. 수시로 길이 조절이 가능해서 가까운 곳은 짧게 사용하고 바닥 같은 경우는 길게 뽑아서 사용하기 좋아요. 접착력도 좋아서 카페트 청소 후 소파나 바닥 청소 후 떼어내주면 됩니다. 테이프 커팅의 경우 사선 커팅으로 되어 있어 이 끝부분을 잡고 쭉 떼주면 빠르게 떼어낼 수 있고 거치대가 있어 평소에는 세워놓았다가 사용할 때 바로 들어서 사용하기 편리한 곳에 두면 좋아요. 머리카락이나 먼지 보일 때 매번 청소기 들어서 청소하지 마시고 테이프 클리너로 여기저기 방마다 두시고 그때그때 청소해 보세요. 이 제품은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정말 만족스러웠던 건조기 시트인데요. 건조기 돌릴 때 옷감도 부드러워지고 향도 너무 좋더라고요. 특히 비누향이라서 알레르기 반응이 걱정되는 분들께도 안심하고 쓰실 수 있는 제품이에요. 한 장씩 개별 포장이 되어 있어 위생적이고 이 시트에는 천연 유래 성분만을 사용했다고 해요. 옷감 손상이 없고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이 가지 않아 좋아요. 게다가 저는 향이 너무 좋아 추천드리는 건데요. 비누향이라 그런지 은은하면서도 상쾌한 향이 드는데 옷에 오랫동안 남아있어서 좋아요. 여름에는 빨랫감에 꿉꿉한 냄새가 있는데 그 냄새도 없애주고 겨울에는 정전기까지 방지되니 안 쓸 이유가 없죠? 궁금해서 이 두 가지 제품 비교해봤는데요. 가성비 면에서는 이 제품이 좋은데 사용해본 결과 성분이나 효과 면에서는 확연하게 차이는 느낄 수 없었지만 이 제품의 경우 화학 냄새 없이 은은한 비누향이 정말 오래가서 건조기가 다 돌아간 후 문을 여는 순간부터 느껴지고 시트를 뜯어서 넣을 때도 깨끗한 비누향이 나서 좋아요. 향에 민감하시고 천연 성분 좋아하시면 이 제품 사용하시면 됩니다. 빨래를 할 때 정말 유용하게 쓰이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건조 후 옷이나 이불이 은은한 향기로 가득해져서 정말 좋더라고요. 옷을 입을 때나 잘 때도 더욱 상쾌하고 향기롭게 만들어줄 이 제품 꼭 한번 사용해보세요.
더울 때 잘 사용하던 에어컨 먼지 쌓이게 그냥 두지 마시고 이 제품으로 보관해보세요. 이런 커버 씌워놓으면 틈새에 쌓이는 먼지도 방지할 수 있고 인테리어적으로도 깔끔해서 보기 좋아요. 이 커버는 스탠드형 에어컨 전용인데요. 스탠드형 에어컨의 모양에 맞춰 디자인되었기 때문에 딱 맞아 떨어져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건 바로 이 커버의 멋진 자수 디자인인데요. 레터링이 깔끔하게 되어 있어 밋밋한 커버에 포인트가 되어 세련된 느낌이 들어요. 평범한 에어컨 커버와는 확실히 다른 분위기를 연출할 수 있어요. 지퍼형으로 되어 있어 커버만 씌우고 지퍼만 닫아주면 돼서 씌우는 것도 간편하고요. 또한 이 제품은 고급 면 소재로 제작되어 부드러우면서도 내구성이 좋아요. 세탁도 편리하고 오래 사용할 수 있고요. 게다가 사이즈도 다양해서 에어컨 사이즈 확인 후 맞는 걸 고를 수 있답니다. 이 제품의 경우 벽걸이 에어컨용인데요. 이 고무밴드로 조여주니 덮어 씌워만 주면 됩니다. 다만 이 배관이 있어 배관 부분만 신경 써서 덮어주면 깔끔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집안 분위기도 좋아지고 에어컨도 더 깨끗하게 유지할 수 있어 일석이조인 제품이니 에어컨 그냥 세워두지 마시고 먼지 쌓이지 않게 이 제품으로 깔끔하게 씌워보세요. 이 알록달록 유용한 꿀템은 바로 물기 흡수 매직폼 스펀지 제품이에요. 평소에 설거지할 때 물이 많이 튀게 되는데 이 스펀지를 사용하면 물을 정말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12겹의 매직폼 소재라는 점이에요. 일반 스펀지와는 달리 이 제품은 여러 겹의 폼이 겹겹이 쌓여 있어서 물을 정말 잘 흡수하고 레인보우 패턴으로 되어 있어 화려하고 귀여운 디자인이에요. 또한 이 스펀지는 매우 부드럽고 질감이 좋아서 손에 쥐기도 편하고 세척할 때도 수월해요. 일반 스펀지처럼 딱딱하지 않아서 민감한 표면도 긁히지 않고 깨끗하게 닦을 수 있답니다. 오염이 돼도 물에 잘 씻겨 내려가고 더러워지면 이렇게 한 겹씩 뜯어내면 새 것처럼 또 사용할 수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용도로 사용할 수 있어서 정말 유용해요. 주방 청소, 세차, 욕실 청소 등 어디에서나 사용할 수 있어요. 창틀도 닦는데 먼지가 싹 제거가 잘 된답니다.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물흡수 스펀지 추천드려요. 깨끗하고 효율적인 청소를 원하시는 분들께 딱이에요. 평소에 파스타를 만들 때 물 끓이고 삶고 건져내는 등 번거로운 과정이 많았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 정말 쉽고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가장 큰 특징은 바로 전자레인지로 면을 익힐 수 있어요. 기존에는 냄비에서 직접 파스타를 삶아야 했지만 이 쿠커를 전자레인지에 넣기만 하면 완성됩니다. 전자레인지 버튼을 누르면 자동으로 물이 데워지면서 파스타도 익혀져서 정말 편리해요. 또한 이 쿠커는 면 양을 잴 수 있어서 혼자 먹을 때나 가족들과 함께 먹을 때 알맞게 선택할 수 있어요. 이 쿠커는 파스타 요리 외에도 국수나 라면도 익힐 수 있고요. 비빔면 해먹기 너무 간편해서 좋아요. 면의 경우 찬물에 씻어줘야 하는데 이대로 찬물만 틀어서 채반 없이 씻어줄 수도 있고 이 물 빠진 구멍이 있어 면을 흘리지 않고 씻어줄 수 있어 다양하게 활용할 수 있답니다. 요리할 때 시간과 노력을 크게 절약할 수 있는 획기적인 아이템이니 이 제품 한번 꼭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의 경우 미니한 사이즈의 야채 탈수기인데요. 이 제품은 사이즈가 작아 정말 편하게 자주 쓸 수 있는 아이템이에요. 평소에 야채를 씻고 탈수하는 게 번거로웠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 정말 편리하고 효과적입니다. 기존의 대형 탈수기와는 달리 이 제품은 뿌띠 사이즈라서 주방에서 사용하기도 공간이 넉넉하고 보관하기도 편리해요. 그런데도 야채나 과일을 효과적으로 탈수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고요. 투명한 바스켓 안으로 탈수 과정을 직접 확인할 수 있어요. 얼마나 잘 탈수되고 있는지 눈으로 바로 확인할 수 있으니까 편리하고요. 게다가 펌프를 몇 번 돌리는 것만으로도 쉽고 빠르게 탈수할 수 있어서 정말 간단해요. 한 끼 샐러드나 쌈채소의 양 정도는 딱 들어가고 작은 사이즈에도 불구하고 탈수 성능이 뛰어나요. 이 바스켓은 과일 세척이나 채소 씻기 등 주방에서 유용하게 쓰일 수 있답니다. 작지만 강력한 힘을 가진 다용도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다양한 장점을 가진 미니 야채 탈수기 이 제품을 강력히 추천드려요. 오늘 소개해드린 유용한 제품들 더보기 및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드릴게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또 만나요.